이번 미션은 창업가 라이브 영상 촬영하기입니다. 준비물은 휴대폰, PC, 색연필, 사인펜, 볼펜, 팔절 도화지입니다. 오늘 미션은 첫째, 창업가로서 우리 스타트업에서 추구하는 핵심 가치 작성하기. 둘째, 창업가가 되어 예비 창업가 및 청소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정리하기. 셋째, 창업가 라이브 영상 촬영하기 순서로 진행됩니다. 우리 스타트업에서 추구하는 핵심 가치 두 가지와 1번 미션에서 발견한 나의 관심사를 확인하여 관심사 한 가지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나의 관심사와 우리 스타트업에서 추구하는 핵심 가치를 결합하여 한 문장으로 만들어 봅시다. 핵심 가치는 혁신, 사회적 가치 지향, 변화, 자율, 자원 연계, 자기관리, 협력, 소통, 건강, 평등, 평화, 희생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문장을 완성할 때에는 관심사를 통해 가치를 실현하는 창업가라는 현재형으로 작성하여 완성합니다. 작성한 창업가 한 문장을 참고하여 미래의 창업가가 되었다고 가정하고 예비 창업가 및 청소년들에게 전하고 싶은 짧은 메시지를 작성해 봅시다. 작성한 창업가 한 문장과 메시지를 참고하여 내가 다니던 학교의 기부를 통해 청소년 창업지원센터를 개설하게 된 창업자로서 추가 연설을 하는 상황으로 가정하고 창업가 라이브 영상을 촬영해 봅시다. 각 동아리원은 작성한 도화지에 나의 창업가 한 문장을 소개하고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발표하고 다른 동아리원들을 휴대폰으로 촬영하여 창업가 라이브 영상을 완성합니다. 활동을 되돌아보며 동아리원들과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미션 완료 조건입니다. 대표 학생은 온라인 창업체험교육 플랫폼에 접속하여 동아리 페이지에 접속한 다음 우리 동아리를 클릭합니다. 오늘 수행한 미션 번호를 클릭하고 해당 미션에 접속하여 창업가 라이브 영상 활동 결과물을 휴대폰으로 찍어 결과물로 등록합니다. 오늘의 미션 요약. 첫째, 창업가로서 우리 스타트업에서 추구하는 핵심 가치 작성하기. 둘째, 창업가가 되어 예비 창업가 및 청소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정리하기. 셋째, 창업가 라이브 영상 촬영하기. 그럼 지금부터 창업가 라이브 영상을 촬영해 봅시다.